얼굴이 부었어.
과연 나의 비닐 쓴 모습은 어떨 것인가?
아, 괜히 졌다 차에서.
괜찮아. 넌 뭐래도 잘생겼어. 우리 태하.
땀 흘려야 되는데 빨리.
태하. 좋네 오늘.
똑같은 자리에 난
태하 형 따라하기. 누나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가 뮤비 촬영장인데 보면 뭐 몽골스러워요. 아무것도 없어. 벌써부터 더워지는 기미가 보이는데 아까 서현 누나가 여름 같다고 하더라고요. 우린 죽은 거죠. 특히 나. 땀 많은 거 알죠? 다들. 난 끝났어.
봐봐. 어제 너? 어제 너? 어제 나. 어제 어제 난 여기. 이, 이, 이,
형, 얘네가 놀려요.
이, 김빈이.
야, 빨리 놀려.
네가 쓴다고.
차려. 현씨. 차려. 네. 열중쉬어. 차려. 네, 형님. 정신 차려 안 차려?
안 차리겠습니다.
안 차려? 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열중쉬어.
너 뭐 마법사 모자 쓴다 그러지 않아? 마법사 모자?
차려. 차려.
우리 세준이 괴롭히지 마.
아, 이 닭띠들 진짜 부산 닭띠들 패기를 못 이기겠네.
아, 뭔 말인지 아는데.
우리 세준이.
어, 비니. 기다려.
아, 그
음, 느낌 이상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뭐 묻어서.
이게 일단 꺼냈거든요? 이거 반다나하고 얘. 반다나 하지 말고.
잠깐만.
네, 구멍 내라고. 근데 써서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써서 하는 게 머리를.
보이시나요? 뭐 하는 데 같으세요? 당연히 뮤직비디오 촬영장 같겠죠. 그렇지만 한 가지 함정이 있어요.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 제가 메인이에요.
아, 아, 때려! 나 때려. 이렇게 하면 원래 막아가지고 나 때리는데 괜히 팬들 본다고 괜히 또 맞는데
나 때려. 나 때려.
여자 아!
또 때리려고.
내 이제 형을 때려? 리더이자 제일 큰 형을? 너는 진짜 반전이 너무 센 친구야.
나, 나 때 맨날 이렇게 때려요.
이런 나쁜 자식.
나 이렇게 어 이거 아, 아, 왜 이러세요? <laughs> 그래서 어! 또 때릴래? 아, 아, 이봐 이런다니까.
아, 날씨가 좋으니까 시간 소절 생각나는 거야.
시 제목 딥스. 안녕 딥스. 그리고 안녕 딥스. 예술이구나.
가다가 왼쪽 가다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나?
잘생겼네.
아니, 가다가 좌회전하고 공터 있는데 거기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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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어,
어, 자식이, 이, 아,
이겼다. 시기.
아, 이거 이거 오바였다.
아, 뭐야. 재미가 없어, 사람이.
이거 진짜 아니었어.
이걸 못 받아 먹어.
모자 떨어졌어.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할 줄 알았지? 왜?
살바도르 달리 밴 같이 Picasso in my body.
뭐해?
달리 피카소 내 몸은 남자라서 내 몸을 감을 잡고 난 여기까지 왔어.
아, 어떻게?
아, 왜 고장났어? 노래 너무 쳐지는 거 아니에요?
뭐가 끈적해? 뭐 이상해 이거.
뭐야, 누구 건지 알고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자기 것도 아닌데 막 비밀번호 풀어.
아는 사람.
누구 건지 알고 풀어 이걸.
좋은 노래가 있을 거야. 좀 더 뭔가 흥분되는 노래?
그대 생각이 나오 미스김 아 미스김.
진짜.
이것이 정령 사랑.
자기도 이게 아닌 거야. <laughs> 틀어놓고 보니까 이게 아닌 거야. 어떻게 살려보려고 했는데 이게 아닌 거야.
누나, 이거 비밀번호 뭐예요?
비밀이야. 왜 비밀번호겠니?
공개적으로 알려줘요, 빨리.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아, 괜찮아요.
네 공개적으로 맞아볼래?
누나, 괜, 괜찮아요. 안 나와요, 빨리. 아, 내가 여기까지 봤는데 공사까지 봤. 내가 못 틀 건지 봐봐. 이거 어때? 신날 것 같지? 잠깐만, 다른 노래 뭐 있나 보자.
아, 이거 틀어 그냥.
그 틀어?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망고 싫어해. 과자 찾았어. 아,
돼지가 돌단자야.
여기 있다. 과자. 아, 숨겨놓은 거 내가 찾았어. 누나 이거 먹어도 되죠?
네. 숨겨놓은 건데.
숨겨놓은 거야?
그래.
저기 뒤에도 있는데 누나, 혜민 누나 거기 뒤에 봐봐요.
뭐, 뭐.
아니, 과자.
저 내가 사온 거야, 네가 먹은 거야.
망고 먹는 거 처음 봐요?
먹으면 안 되는데.
안 돼.
이거 먹어도 돼요?
안 된다고. 내가 산 거야.
오늘 무슨 날인 줄 알아?
먹어도 된다는데요?
누가?
망고 먹는 날.
누나가?
누가 먹어도 돼?
말린 망고 먹는 날.
이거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왜? 어머, 미쳤네. 이거 얘가 더.
우유 없나?
이거는 숟가락을 접어서 먹어야 돼. 어떻게 접어요?
이게 접는
접어줘요. <laughs> 왜 맛있대?
이게 이길 거야.
<laughs> 접어줘요. 아, 진짜 못 접는다. 아, 이게 아니라니까.
나와.
줘봐.
집중하지 마. 내 말에 내 말에 집중해.
아, 이거 봐.
내 말에 집중하라고.
아, 기다려봐. 아, 이거다. 됐다. 찾았어. 진짜 찾았어.
와, 대박이다. 오.
아, 왜 손으로 먹어요? 이거 먹어야지.
<laughs>
음.
저기 봐요. 헬리캠.
헬리콥터 캠.
혁명입니다, 혁명. 아, 우리 뮤직, 뮤직비디오는 진짜 탱크 나오고 <laughs> 탱크 나오고 좀비 나오고 안 나오는 게 없네. 어.
태훈이 마지막으로 사람 얼굴에 라이터를 지져보는 거 얘.
오! 오! 탁탁! 당연히 튕길 수 있죠. 스핀을 이용하면 되죠. 손목 스냅을 이용한 스핀.
성민아, 비켜, 다쳐.
아니, 이쪽으로 튕겨야 돼. 위험해.
저기?
불렀다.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지?
보여주지.
조심해라.
세 바퀴 세 번 튕길 수 있어요?
아니, 세 번이 안 돼.
두 번까지밖에 안 돼요?
어, 이게 이게 땅에서는 잘 되는데.
오!
멘탈은 붕괴.
멘붕.
지켜봐라 이 진동의
롱테이크, 롱테이크. 가자, 가자, 가자.
타정이 비으리라 못 잡힌
파이어, 파이어.
이거 말로 하는 요가.
벌스피드 해가지고.
네가 길면 반드시 잡힌다. 세상은 역지경 작은 소리 소리 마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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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네 영혼을 확 깨우는 자장가. 저 위로 올라가 자신을 내려봐.
한 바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Comma, comma, comma is looking for you. What you gonna do when they come for you? Comma, comma, comma is gonna find you. What you gonna do, huh?
자, 놀아봐.